이렇게 굽이굽이 가다 보면은 우와! 이게, 이게 남해다, 이게. 안녕하세요, 모토볼라입니다. 유후! 사천이다! 자, 사천 남자 모토볼라입니다. 오늘은 사천에서의 첫날, 어, 바이크를 가지고 첫날인데, 그래서 이제 기념으로 남해 한 바퀴를 돌아볼까 해서 지금 바이크를 타고 나왔고, 오늘의 주제는 그래요. 다 함께 돌자 남해 한 바퀴. 일단은 루트가 남해가 섬이잖아요. 그러니까 남해로 들어가는 입구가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사천에서 가까운 입구에서 들어가서 남해대교 쪽으로 나가는 방면으로 해서 오늘 한 바퀴 돌아볼 건데, 그냥 간단하게 진짜 한 바퀴만 돌고 복귀를 하는 코스로 가겠습니다. 좀 구석구석 돌아다녀 보고 싶은데 오늘 좀 해야 할 일도 있고, 어, 간단하게 풍경, 풍경 위주로만 돌아보는 걸로 할게요. 우후! 자, 지금은 삼천포 대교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아, 이쁘다. 우후! 케이블카가 이제 여기까지 연결이 되고, 여기가 어디냐? 초양도. 음, 그래. 그 앞에는 녹도. 오호! 이제 여기서부터 남해군이 펼쳐지겠습니다. 물 맑고 아름다운 남해. 남해에 온 거를 환영한다. 모토볼라. 예. 실례, 실례, 실례합니다. 실례, 실례하세요. 후끄, 후끄, 후끄. 안녕하세요. 후끄후끄한 남해예요. 후끄, 후끄. 우후. 이쪽으로 가면은 어, 일단 독일마을이 먼저 나올 거, 어, 독일마을이 먼저 나오죠. 어, 독일마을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 다랭이 마을이 나오고, 음, 한번 이번 사천에 이제 온 김에 남쪽에 있는 섬들을 다 탐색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오토바이로 갈 수 있는 곳. 어, 그것도 괜찮네. 남해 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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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 섬만 찾아다닌다. 자, 이제 지금은 남해 이쪽 부분, 음, 이쪽 부분을 돌고 있는데, 남해 가인으로 지금 가고 있, 아이고, 잘 맞았다. 가고 있습니다. 어느 세월에 너와 내가 만나. 오! <laughs> 빠밤, 빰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밤. 자, 이쪽은 이제 좀 육지랑 내륙이랑 좀 가까운 곳이라서 저런 아파트나 건물들이 바다 사이로 이렇게 보이는데, 어, 저게 내가 건너온 다리가 보이는군요. 음. 저기. 이제 저 남쪽으로 남하를 하게 되면은 진짜, 진짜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죠, 이제. <laughs> 진짜 보고, 딱 보면은 다 필요 없어. 제주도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남해만 와도 돼. 어, 이제 어떤 의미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은, 뭐 드라이브 위주로 코스를 한다, 풍경 위주로. 그러면은 진짜 남해만 와도 충분합니다. 이 얼마나, 이 얼마나. <laughs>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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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응? 사람들이 이런 데는 안 와. <laughs> 나도 몰랐거든, 이런 길이 있는지. 길이 없네. 크, 나무도 아주 이국적이네, 이국적이야. 우후! 이것이 바로 남해입니다. <laughs> 자, 이 앞에 이제 독일 마을이 펼쳐지는데, 어, 재작년, 재작년이었나? 남해를 마지막으로 온 게? 동영군하고, 음, 그때 한번 오고 안 와봤었는데, 일단은 그냥 한번 들어갔다가 바로 나오는 걸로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남해에서 제일 유명한 관광지 중 하나죠. 보면은 독일풍.
곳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어, 여기다. 저번에 동현군하고 왔었던 핫도그가 맛있는 집 크란치더 선물가게. 오, 이런 데서 선물 하나 사가면 괜찮을 것 같다. 마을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그래, 이국적이긴 한데 이국적이지 않네. 애매하단 소리죠. <laughs> 오, 아, 저 여기 살면은 view는 맨날 주-, 아, 끝내주겠네 아주 그냥. 나중에 와서 여기 한번 시간대를 보고 저녁 때도 하면은 저녁에 소세지 먹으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근데 가격이 좀 사악해서 그렇지 분위기랑 가격이랑 어추 그냥 쌤쌤이 된다 치고 저녁에 밤바리로 핫도그팟 한번 해서 와 보도록 해야겠네요. 자, 이렇게 독일마을 한번 돌아봤고, 다음은, 다음은 이제 다랭이 마을이 될 것 같은데, 다랭이 마을은 바이크를 가지고 못 내려가요. 그래서 저도 안 갈 거예요. <laughs> 지나가면서 그냥 이런 view다. 근데 그 마을도 정말 이뻐가지고 밖에서만 보는 것도 괜찮죠. 어. 이렇게 굽이굽이 가다 보면은 우와! 이게, 이게 남해다, 이게. 이제 남해 남쪽, 완전 이제 저희 나라 최남단이죠, 거의. 음, 그곳을 달리고 있는데, 야, 역시 기가 막히네. 꼬불꼬불 산길을. 자, 이제 지금 서면에 해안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유후! <laughs> 야, 죽이네, 진짜. 아이, 좋아. 이야. 아, 진짜 미쳤다. 어떻게 이런, 포인트가 있지? 우와. 볼라야, 앞에 봐, 앞에. 자꾸 옆에 보지 마. <laughs> 어? 저게 다랭이마을? 아, 아, 맞네. 와. 자, 이것이 그 유명한 다랭이 마을입니다. 아유, 따봉을 해주시네. <laughs> 여기에 전망대가 하나 있는데, 여기서 한번 어떻게 보여질지 보여, 어, 여기 있다. 여기서 한번 보고 그 다음 또 다음 포인트로 이동을 하는 걸로 할게요. 으이샤. 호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음, 사진 잘 나오는 지점. 우와. 자, 이게 다랭이 마을의 전경이고, 와, 씨. 이쁘다. 이뻐. 음. 오케이. 다시 출발! 이제 뭐 명소라고 할 만한 데가 뭐 없는데, 이제 풍경. 그래, 남해 자체가 명소지. 와, 진짜 차를 타거나 바이크를, 아무튼 탈 것을 타서 이런 풍경을 볼 수 있다는 곳이 몇 없잖아요. 어. 이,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남해 클래스입니다. 와, 남해, 남해, 남해요. 아주 그냥 시부랄 초토남 후끄후끄. 맞아. 여기가 이제 다 벚꽃나무인데 봄에 오면은 기가 막히죠. 아주 벚꽃 터널. 이제 남해 한 바퀴를 거의 다 돌았고, 어, 이제는 집으로, 사천 집으로 복귀를 한번 해보도록 하는데, 복귀하기 전에 세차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애가 너무 벌레를 많이 먹었어.
뭐 앞으로 이제 마음, 맘만 먹으면 에라 그냥 심심하면은 올 수 있는 곳이라서 일단 오늘은 겉으로 크게 한번 돌아봤고, 다음에 남해 투어를 왔을 때는 조금 구석구석 그 남해 안까지 한번 투어를 다녀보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가도 집에까지 오십 킬로미터가 안 돼. <laughs> 사천 만세! 야, 저 서울에 있는 집까지 가려면 야, 사백 킬로미터 정도 될 텐데 오십 킬로미터라니, 오십 킬로미터라니. 아주 부담 없는 장거리인데 장거리 같지 않은 이런 투어 아주 좋아요. 노량대교, 남해대교가 아니네. 남해대교가 저 옆에, 어, 저거다. 자, 노랑 남해대교를 옆에 두고 노량대교로 건너가고 있습니다. 저기가 좀 더 있긴 한데 어차피 가는 길에 또 보고. 잘 있어 남해. 또 올게.
안녕.
안녕. 오케이, 세차를 시작해볼까? 음, 깨끗해졌어. 아주 만족스러워. 그래, 이래야지. 응? 반짝반짝하게 세차를 끝냈고, 이제 주유를 가득해주고, 그 다음 집으로 들어가서 정리를 좀 하고 오늘의 마무리는 그렇게 끝을 내야 될 것 같네요. 오늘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저는 또 다음 사천 투어 영상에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상 모토볼라였습니다. 뿅!